여러분, 믿음으로 서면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서는 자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삶의 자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 은혜가 내게 지금 없는 것 같다고 느끼고 또 때로는 하나님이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는데 더 악화되는 상황을 보면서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여러분 그 자리가 감당하기, 성도로서는 굉장히 감당하기 힘든 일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나는 살만한데, 나는 너무 좋은데, 여러분 그것은 믿음으로 선 하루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늘 세상을 반하여 섭니다. 세상이 모두가 다 가는 길을 가지 않는 자리, 다 넓은 길을 갈지라도 좁은 길을 향하는 자리. 믿음은 아침부터 잠이 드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세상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서야 되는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믿음의 자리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평안만이 믿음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지고 그 평안을 가진 사람들이 삶의 자리가 녹록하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영혼이 평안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어진 상황 속에서 어떻게 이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12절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만의 명령을 따라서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이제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건 법령이 되는 거예요. 왕이 정한 것 왕이 함부로 바꿀 수 없습니다. 이 조서를 바꾸는 왕을 각 민족들은 또 각 백성들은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죠. 나라의 법이 막 2년 단위로 막 바뀌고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바뀌면 여러분 사람들이요, 정부의 신뢰를 가지지 않아요. 신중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사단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하만에 의해서. 오늘 왕의 명령 앞에 뭐가 있어요? 하만의 명령을 따랐다라고 돼 있어요. 아무리 세상의 위대한 통치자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 빈틈이 많은 거예요. 세상의 통치자의 빈틈, 사람의 말에 혹 넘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를, 역대 상하를 왜 자꾸 우리가 나누는 줄 아세요? 특별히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사기 시대죠. 어제 우리가 나눴죠. 하만에게 왕이 너 소견에 좋을 대로 해라. 사사기의 핵심 메시지가 그거거든요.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였다. 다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다 보니까 다들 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왕이 필요해요.
근데 그 왕을 필요하면 그 왕이 과연 성공할 수 있느냐? 아무리 하나님 앞에 합한 다윗이라 할지라도 온전하게 모든 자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다 좋은 일로 맞춰지는 게 아니라 다윗도 실수하고 실패하고 마지막에 가서 흔들리고 만약 그 죽는 순간에는 아, 이 사람이 정말 현명한 하나님의 합한 사람이 맞는지 틀리는지 헷갈릴 정도로 인간의 왕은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 인간의 왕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예요. 아무리 이 바사의 아하수에로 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이도 하만이라 한 사람에 의해서 한 민족을 지금 없애는 조서를 내리고만은 큰 실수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보면요, 여러분 하나도 기댈 데가 없다는 거 아시죠? 아신데도 또 어제도 기댔다가 또 무너지셨죠. 알고 있는데도 어제도 마음 줬다가 또 무너져. 사람이 참 우리가 어딘가 의지하고 싶어요. 그런데 안 보이는 하나님에게 의지하기가 어려워요. 보이지 않으니까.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응답이 없어 보이니까 자꾸 사람을 향하게 되고 내 주변에 쉽게 손닿을 수 있는 그곳을 향하게 되다가 그러면 하나님은 여지없이 그 자리를 무너뜨려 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가까이 하고 하나님보다도 의지하는 그 모든 자리 하나님 미워하세요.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그 의지하려는 그 마음을 미워하셔서 그 마음을 꺾는 거예요. 꺾어서 다시 하나님 찾는 자리. 이게 바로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전부 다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지금도 돌아가지 못하는 많은 유대인들이 있는 이 상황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자기 자녀 혼내고 다시는 안 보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자기 자녀 혼내고 나서도 계속해서 저희도 아이들 혼내고 나면은요, 이게 흘낏흘낏 자꾸 쳐다보죠. 저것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혹여나 또 너무 낙심하진 않을까, 아니면 반대로 이걸 너무 가볍게 생각하진 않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늘 자기 백성을 돌아보시는 분이죠. 그 하나님을 알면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오늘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제 이 조서가 전달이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날이 언제냐면 첫째 달 13일이라고 이야기해요. 1월 13일. 유대력이죠. 유대력으로 1월 14일이 어떤 날이에요? 유월절의 시작입니다. 내일이면 이제 유대인들이 내일이면 출애굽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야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유교절이 왔으니까 이제 무교병을 만들고 막 잔치를 준비하는 그 즈음인데 바로 전날 유대인을 진멸하라는 조서가 선포되고 왕의 반지가 찍혀서 전달됩니다.
여러분, 조서가 전달되는 시간을 역사가 헤로도토스는요, 워낙 페르시아가 그때 컸기 때문에 한 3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요. 3개월. 페르시아 전역에 퍼지는 시간이 3개월. 그러니까 지금 1월 13일이니까 한 4월 달 정도 되어야 이 조서가 다 퍼지게 되는 것이죠. 13절에 보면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12월 13일, 딱 11개월 뒤에 이제 모든 유대, 12월 13일 그날 모든 유대인은 다 죽임을 당하는데 젊으나 늙으나 어린이나 여인을 막론하고 다 죽여라. 마치 이거와 똑같습니다. 조서가 버려서 지금 뭐 미국이나 이런데 지금 뭐 미국 영어권을 쓰는 나라에 있는 한국 사람들 다 죽여라. 여러분, 근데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한다는 거예요. 왜 합니까? 그 재산을 탈취하라. 그러니까 니네가 죽이고 니네가 죽인 사람의 그 집 재물은 다 니네 거야. 여러분, 사람이요 얼마나 잔인한지. 여러분, 여러분 어제까지 알고 있던 사람, 어제까지 알고 있던 유대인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살잖아요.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그냥 뭐 잘 지냈던 이웃이었는데 무엇 때문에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탈취하라. 독일이 유대인들을 학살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이제 표면적인 이유는 이제 누가 가장 뛰어난 민족이냐. 그래서 유대인들은 우리는 하나님 믿는 선민사상이다, 선민이다, 우리는 특별한 백성이다라고 하는 자부심이 있었어요. 독일 입장에서는 뭐예요? 독일도 자기 민족의 자존감이 있었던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표면적인 이유는 민족적인 그런 정서장의 문제다라고 하지만 실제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죠. 전쟁을 하려면 그 돈이 필요하고 그 돈을 위해서 그래서 기독교를 사용해요. 유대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그 민족이 바로 유대인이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 아시죠? 그 본질적인 이유는 유대인들을 학살시켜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들, 그 재산이면 전쟁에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된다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있어요. 결국 그 재산을 탈취해라. 이 말 하나에 이제 유대인들은 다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어요. 왜요? 아무나 가서 그냥 죽이고 빼앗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 죄도 아니야. 이게 법이에요. 여러분, 이 법대로 그냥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으니까. 아마 이 조서를 받고 나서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15절에 보세요. 이게 이제 모든 사람이 퍼졌습니다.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통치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지금의 대통령을 위해서, 지금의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왜요? 그 사람들의 하나의 실수가, 그 사람들의 욕심이 모든 백성들을 어지럽게 만들어요. 왜 어지러울까요? 여러분, 페르시아는 지금 수많은 잡족이, 수많은 다 문화의 사람들이 모여있거든요. 유대인을 죽이면 언제든지 우리 민족도 죽임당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두렵고 떨린 마음들이 막 어선해요. 지금 막 유대인만 죽는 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죽을 수 있겠구나. 누구 눈밖에 나면요? 하만의 눈밖에 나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지는 일이죠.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이렇게 극한으로 치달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많이 있으셨죠? 살아가다 보면 정말 막 몸서리 칠 정도의 고통과 공포와 두려움과 압박과 근심 속에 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지금 4장 1절에 모르드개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4장 1절 보세요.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러분, 이 모르드개가 왜 먼저 이런 생각을 옷을 찢고 나왔을까요? 일단 자기 잘못이죠. 하나는 좀 약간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자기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거 하나 때문에 유대인을 진멸한다. 민족적 책임감이 그에게 있을 것이고, 그러나 그가 본질적으로 요구하는, 촉구하는 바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에요? 3절이죠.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의 이름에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이 모르드개도 모르게 페르시아에 퍼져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모르드개와 같이 금식하고 울며 옷을 찢고 재를 뿌리며 통곡합니다. 참 신기해요. 에스더서에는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하나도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그죠? 하나도 나와 있지 않아요. 자, 그런데 불구하고 이 표현은 결국 기도한다는 표현이겠죠. 하나님을 부르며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지금 여러분 이 자리가 굉장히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미쳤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자리예요. 모르드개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옷을 찢고 재를 뿌리고 통곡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간절함 자리, 여러분 이 간절함 자리에서 누가 움직이게 되나요? 내일 본문에 보면 이제 에스더가 이제 이 상황을 보게 됩니다. 모르드개가 이 행하는 모든 일들, 그리고 모든 유다인들이 외치는 모든 일들, 여러분 이 일을 왜, 그래서 우리가 왜 간절한 자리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을 행할 때 열심히 일하면 되지 뭐.
하나님, 우리 재정적인 자리가 너무 어려워요. 그럼 어떻게 열심히 일하면 돼요. 일 찾아서 일하면 돼요. 제가 요즘 얼마 전에 젊은 청년 하나랑 이렇게 얘기할 일이 있었는데, 부모의 도움 없이 아이가 스스로가 자기가 자기 사업까지 하는 자리까지 뭐했니 했더니 새벽에 일어나서 신문 배달하고 오전부터는 아르바이트하고 저녁 식당 나가서 일하고 하루에 세 땅 네 땅을 뛰면서 그 자리를 준비했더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살면 된대요. 돈 안 쓰고. 돈 안 쓰고 잠 좀 줄이고 열심히 살고 그러면 돈을 모은대요. 뭐 틀린 말 아니겠죠. 그럼 그렇게 하면 되지? 아니에요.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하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비를 뽑아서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기로 작정한 하만과 하만의 무리들. 그런데 너무 놀랍게 잠언 16장 33절에 보면요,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마 제비를 뽑은 것은 하만과 하만의 무리이고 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은 그 사람들의 손이라고 생각하는 수많은 그 세상의 편견을 이 모르드개는 깨어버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께 달려있다. 여러분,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 이 모든 일, 지금 내게 일어나는 아픔과 고통의 모든 자리도, 이해할 수 없는 분노와 억울함의 모든 자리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간절히 기도하는 자리예요. 간절히 기도하는 자리에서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저는 대부분 80% 이러더라고요. 20%는 기적이 일어나요. 내가 기도한 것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근데 나머지 80%는요, 기도하는 사람이 바뀌더라고요. 기도하는 사람이 바뀌어서 단단해지고 이 모든 자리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감당해내며, 여러분, 그래서 가장 큰 유익이 무엇이냐면, 기도의 가장 큰 유익은 이 일이 이루어졌을 때도 하나님의 일이라 이루어지는 놀라운 고백이 있지만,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 모든 자리 속에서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놀라우시죠? 하나님 참 놀라우세요. 기도하는 자의 그 기도에 하나님 늘 화답하시고 응답하세요. 어떻게 해요? 알게 하세요. 우리를 터치해 주세요. 이 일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는데도 신기하게 감당이 되어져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회복을 주세요. 자매도 저에게 막, 목사님 이번 주 중에 한번 만나뵀으면 좋겠어요. 자녀 문제로 인해서. 그래요, 와요. 같이 언제든지 얘기해요. 아마 저한테 자녀 문제로 얘기는 안 했는데 이제 본인은 아이 문제로 이야기하고 싶었나 봐요. 근데 지난주에 특별 새벽기도 보고 주일날 말씀 듣고 기도하다가 근데 와서 앉자마자 해결이 돼서 괜히 목사님 시간을 뺀지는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러더라고요. 뭐예요? 저와 이야기하는 자리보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간절히 부르짖고 부르짖는 자리에서 하나님 반드시 감당할 수 있는 여유와 평안을 주신다는 것. 그리고 결국 또 그날만큼 하나님이 완전 바꾸진 않지만 하나님이 희망을 주세요. 우리의 희망을 가지도록 은혜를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 기도할 때마다 그런 마음 주세요. 기도를 간절히 하고 나면요, 정말 하나님이 딱 턱에 맞게끔만 주세요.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더 많이 주시면 제가 기도 안 할 것 같아요. 저도 연약한 인간지라 제가 여유가 있고 채워지면 기도하겠습니까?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항상 자랑하지 못하게 하세요. 하나님 항상 제 힘으로 했다고 이야기하지 못하게 모든 환경들을 하나님께만 의존하게 하시더라고요. 가끔 내가 보기에 이 정도면 됐어라고 인간적인 말을 내뱉으면 이내 바로 내 생각과 다른 일들로 목회의 자리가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럼 그럴 때 어떻게 겸손하게 그게 기도하는 자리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전히 하루하루 모든 자리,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한 자리로 인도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있다는 것. 여러분, 언제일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모르드개가 상을 받고 상을 받아야 되는데 상 대신에 죽음의 위기에 처하고 자기 때문에 민족이 어려움에 처했다는 생각이 드는 이 모르드개. 여러분, 간절한 기도는요, 우리의 위기를 감당해내는 하나님 주신 특별한 능력이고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라며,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다 내어드리고 다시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서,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한 대로 살아내야 돼요. 그래서 기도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순간순간, 순간순간. 여러분 뭐 큰 게 아니에요. 어제도 너무 피곤한 거예요. 너무 피곤해가지고는 이제 다 하고 빨리 잠들려고 누웠는데 그때서야 막내 아이가 와가지고 막 아빠 나 목욕해야 돼 막 그러는. 근데 저도 모르게 짜증이 확 이제 10시가 넘어가면 제가 약간 정신이 이러거든요. 야, 엄마한테 가서 해달라 그래. 근데 이제 밖에서 아내는 이제 막 일을 마치고 와서 막 정리하고 이제 설거지하고 있는 거죠. 애가 또 들어와서 엄마는 설거지 하는데 잠깐 누웠다가 몰라 나도 이제 <laughs> 누웠다가, 여러분 어때요? 잠깐 또 누워있는 상황에서도 잠시 기도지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몸을 또 일으켜서 나와서 막내를 목욕시켜줬더니 또 셋째가 와서 자기도 머리를 깎여달라 해서 머리를 깎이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예요? 마지막에 모두가 다 웃으면서 잠들 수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 더 넉넉하겠죠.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에게 감당할 수 있고 순간이지만 작은 일이지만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능력. 그래서 어떻게 잠잘 때는 오히려 더 저를 신경 써줘서 문을 꽉 잡고 못 들어가게 아내가 오히려 저를 잠 잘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오늘도 여러분 삶의 자리가 내 뜻과 다를 수 있을 거예요. 많이 다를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기도하시고 하나님 또 그 순간이 되었을 때 화내지 않고 분내지 않고 억울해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으며 그 자리에 넉넉하게 웃음으로 감당할 지혜와 힘을 달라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뜻과 다른 많은 자리들, 심지어는 턱이 정말 턱이 차는 듯한 고통과 아픔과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은 늘 보이지 않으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간구에 늘 응답하시며 우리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에 늘 평강 주시는 분인 줄 믿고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삶의 문제를 내어놓고 나아가오니 주여 들으시고 감당할 힘 주시며 그 끝에서 하나님만 영광 돌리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간절한 기도로 십자가의 능력을 이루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